추석 연휴 평소 같으면 가족과 함께 다양한 공연장을 찾는 분들 많을 때지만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쉽지 않은 일이 됐습니다. 이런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대안이 앞서 대담에서도 얘기 나눴던 비대면 공연인데요. 이번 연휴 기간 온라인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제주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공연 7시 문화현장에서 소개해드립니다.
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다양한 문화예술 콘텐츠가 비대면 온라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닷새간의 긴 추석 연휴, 집에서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한 보따리인데요. 다양한 현악기 선율에 더해진 국악 공연, 공연장에서 직접 볼 순 없어도 온라인 관객을 단숨에 매료시키기에 충분합니다.
설문대 할망과 제주의 돌하르방이라는 친근한 제주 문화를 소재로 창작한 이미지 음악극입니다. 샌드 아트라는 장르와 그리고 각 장면마다의 해설과 그리고 나레이션을 통해서 남녀노소 누구나도 쉽게 보고 들을 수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.
코로나 때문에 극장이나 공연장은 아무래도 가는 게 좀 조심스러웠는데 온라인 공연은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보고 싶을 때 편하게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
제주 빌레 앙상블은 코로나19로 관객들과 직접 만날 순 없는 건 아쉽지만 그렇다고 온라인 공연이 단점만 있는 건 아니라는데요.
첫 번째는 어쨌든 간에 저희가 국한되지 않고 대상을 세계화로 넓힐 수 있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어쨌든 간에 공연을 하는 그런 단체에서는 홍보와 이런 게 좀 사실 좀 다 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기획사를 많이 거쳐야 되는데 이런 온라인 공연을 통해 하다 보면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다양한 전시도 온라인을 통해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도내 갤러리 중 하나인 예술공간 이하와 산지천 갤러리도 온라인 전시회를 마련했는데요. 전시에선 다채로운 작품은 물론 작가가 직접 기획 의도를 설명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오페라 콘텐츠도 준비되면서 관객들은 골라보는 쏠쏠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
E al ritorno.
명불허전은 역대 안무자를 모시고 단원들과 함께하는 무대를 만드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공연입니다. 당대에 내노라는 안무자들의 춤을 직접 보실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으실 거예요. 즐겁게 감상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제주의 향토적인 색채를 띤 춤도 있고요. 민속춤, 전통춤, 창작춤까지 다양한 레퍼토리로 구성되어 있으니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공연의 매력이라는 게 현장의 열기로 그러니까 관객들과 같이 호흡하고 눈 맞추고 하는 것이 매력인데 비대면 공연을 해야 하다 보니 빈객석을 보고 해야 되는 공연이다 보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근데 뭐 문제를 문제로 삼다 보면 뭐 더 이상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가능성을 더 색다른 가능성을 찾아내는 지금 기지를 발휘해서 코로나 시대에 발맞추어 나가는 그런 무용단이 되도록 준비를 찬찬히 하고 있습니다.
80여 개의 온라인 공연은 제주인 놀다에서 관람할 수 있는데요. 오페라, 연극, 클래식 연주회, 그리고 전시까지 도내 예술가들이 정성껏 준비한 다채로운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가족과 함께 관람하시면서 따뜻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.